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기억했어야 할 이름들 그 여섯 번째로 성기 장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섯 번째 고조선 최후의 무장 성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는데, 첫 번째로 일단 위만조선의 탄생에 대해서부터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번에는 고조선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제 글을 구독하셨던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고조선은 북방계 기마민족의 연합체였다라고 정의 내릴 수 있죠. 그 연합체의 우두머리. 자, 그러나 이 연합의 결속이 느슨해지고 중국이 한나라로 통일되면서 고조선은 직접적인 위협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연나라의 위만이라는 인물이 자신의 부하 1,000명을 이끌고 고조선에 망명을 해오자 고조선의 준왕은 그의 거짓말을 믿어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왜? 지금 내 발등에 불이 떨어졌으니까 고양이 손이라도 빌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믿었는지 아니면 믿지는 못했어도 상황상 어쩔 수 없었는지 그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준왕은 위만과 그의 부하들에게 국경 수비를 맡깁니다. 그러니까 한나라에서 쳐들어오면 너희들이 막아라, 이런 의미였죠. 하지만 위만은 이내 본색을 드러내서 반란을 일으켰고요. 역사상 최초의 쿠데타로 정권을 찬탈하게 됩니다. 이게 기원전 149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니까 한반도 역사상 최초의 어떤 군사 쿠데타로 정권을 빼앗은 거죠. 자, 청동기 문화와 고조선에 대해서 두산백과에서 사진을 찾아보면 지금 제가 이 사진을 왜 보여드리냐면 고조선의 영역이 요 정도였다라는 걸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내용도 사실은 확실하지는 않아요. 지금 여러 역사학자들이 이거보다 더 넓은 영토가 고조선의 영역이었다라고 주장하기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고조선의 영역은 요 정도다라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두산백과에서는 고조선의 문화권이 이 정도였다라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 학자들은 위만이 원래 고조선이 연나라에게 약 1,000리가량의 땅을 빼앗겼을 때 끌려갔던 고조선의 후손이다라고 유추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준왕이 그를 믿고 우리 민족이니까 그 부하들과 함께 국경 수비를 전담할 수 있도록 해주었다라고 여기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정확한 사실은 역사서에도 나와 있지 않아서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실제로 연나라에게 빼앗겼을 때 어떤 고조선의 후예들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요. 어쨌든 그가 어느 나라 출신인지 그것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는 거대한 제국이지만 오히려 거대에서 둔해진 한나라의 외신이 되는 것에 동의를 합니다. 자, 자기가 정권을 잡고 나서 위만은 한나라의 외신, 그러니까 외부의 신하가 되겠다라고 자청을 한 거죠. 다만 그것은 한나라의 이목을 돌리고 한나라에게서 실질적인 이득을 얻기 위해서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그의 예상대로 고조선은 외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한나라의 물건을 싸게 들여와서 주변 나라들에게 비싸게 판매하는 일종의 중개무역을 통해서 경제력을 키우게 되죠. 그리고 그 경제력을 바탕으로 진번과 임둔 같은 주변의 소국들을 복속시키면서 몸집을 부풀려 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 결과 그의 손자인 우거왕 때에는 한나라와 맞서 싸울 수 있을 정도의 세력을 키우게 됩니다. 물론 이때 전쟁을 벌이는 바람에 이 전쟁의 실패로 인해서 고조선이 멸망을 하게 되는 어떤 인생사는 새옹지마 라는 말이 떠오르는 그런 일화가 되었지만, 어쨌든 당시 위만 조선은 한나라와의 중개무역을 독점하면서 주변국을 압박했고요. 이것이 한나라의 심기를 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한나라에서는 사신을 보내서 중개무역을 멈춰라 라고 종용하죠. 하지만 우거왕은 이걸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당연히 반발했고, 한나라 사신 서파가 자신을 배웅하러 나온 비왕, 그러니까 위만 조선의 관직이에요. 비왕 장이라는 인물을 국경 근처인 패수에서 살해하게 됩니다. 이게 기원전 109년. 그러자 한무제는 서파를 칭찬하면서 그를 요동군 부도위로 삼아서 우거왕을 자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이런 거죠. 한나라의 사신이 자신을 배웅하러 나왔던 고조선의 고위 관료를 살해했고요. 그건 외교적으로 이미 큰 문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나라의 무제는 이 사신 서파를 아주 칭찬을 하면서 요동이죠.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어떤 고조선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었던 요동의 어떤 도위라고 삼아서 관직을 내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우거왕 입장에서는 완전히 열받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우거왕은 군사를 몰아 요동군을 치고 서파를 잡아 죽입니다. 이것은 한무제에게도 고조선을 공격할 수 있는 명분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우거왕도 참을 수 없는 상황이기도 했고요. 우리 정도면 그래도 한번 붙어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어떤 자신감도 좀 있었겠죠. 그런데 막상 전쟁을 <laughs> 시작하고 나니까 그게 생각과는 좀 달랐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게 한 무제의 어떤 초상화, 나무위키에서 찾은 사진이고요. 한나라와 고조선의 전쟁. 한나라의 무제는 즉시 군사를 몰아서 고조선을 침략하게 됩니다. 이게 BC 109년. 그리고 이때 그들과 맞서 분전한 인물이 바로 오늘 이야기할 성기 장군이에요. 이제 드디어 성기 장군이 나오는 거죠. 당시 한무제는 양복이라는 인물에게 5만의 군사를 주어서 산둥반도를 지나서 수로로 고조선을 공격하게 했고, 좌장군인 순체라는 인물에게는 요동지방을 건너 육로로 침입하게 됩니다. 침입하라고 시킵니다. 그러니까 수륙 양용작전을 펼쳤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순체의 육군이 패수, 대릉하의 방어선을 돌파하고 요하 하구에서 양복의 수군과 합류해서 왕검성을 포위 공격하려는 전략이었는데, 성기 장군은 이런 적의 전략을 간파하고요. 패수에서 적의 공격을 분쇄시켜버립니다. 그러니까 대릉하 방어선을 돌파하지 못하게 막아버린 거죠. 좌장군인 졸정인 단은 요동지방 출신 군사들을 거느리고 먼저 공격하였으나 패하여 흩어지고 단은 도망쳐 돌아왔으므로 법에 따라 목을 베었다. 이게 한서에 등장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대릉하를 돌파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어떻게 됐다? 오히려 패하고 흩어졌다. 그래서 그 장군이었던 다는 목이 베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좌장군 순체는 다시 병력을 모아 공격을 실시했지만 역시 성기 장군이 이끄는 패수 방어군에게 패하고 맙니다. 양복은 이제 육군이 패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그래서 홀로 7천여 명의 군조를 거느리고 먼저 왕검성 공격에 나서게 돼요. 그러나 위만조선 군대의 거센 반격을 받고 겨우 목숨만 건져서 산으로 도망해서 10일 동안이나 숨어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자신이 보낸 군사들이 연패를 거듭하게 되자 한무제는 위산을 사신으로 보내서 강화를 진행하게 되죠. 결국 한나라와 고조선은 잠깐의 휴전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무제 입장에서도 좀 만만하게 봤는데 막상 부딪혀 보니까 이게 아닌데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일단 우리 협정을 하자. 그러나 사기가 오른 고조선은 강화협상에서 강경한 자세를 취하게 됐고 마침내 다시 전쟁에 돌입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에서 멈췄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때 이 고조선이 좀 승리에 도취해서 자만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전쟁이 다시 벌어졌고 한나라의 순체는 패수 중류 지역으로 돌아와서 이 왕검성 서북쪽 포위에 성공을 하게 되고 양복도 역시 패잔병들을 긁어 모아서 왕검성 남쪽을 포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의도했던 대로 흘러가게 되는 거죠. 이제 한나라의 어떤 전략대로 좀 늦었지만 늦게나마. 그러나 왕검성의 고조선군은 이들에 맞서서 여러 달을 분전하면서 왕검성을 지켜냅니다. 이때 성기는 순체와 양복 모두 공명심에 들떠서 불화가 있다, 이 둘 사이에 불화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고 이간책을 사용하기 시작하죠. 패잔병을 긁어 모아서 만든 양복의 군대는 고조선과 강화 협상을 원했기에 양복에게는 사신을 보내서 강화의 조건을 협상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는 한편 순체의 군대에게는 강경하게 맞선 거예요. 결국 순체는 양복에게 함께 공격할 것을 요구했지만 강화를 기대하고 있던 양복은 이를 거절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미 좀 심하게 패퇴해서 고조선군이 위험하다라는 사실에 좀 일찍 눈을 떴던 양복한테는 우리 더 이상 싸우지 말고 한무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강화를 잘 진행해보자, 협정을 맺어보자 라고 하고 이 순체한테는 막 시비를 건 거예요. 그러니까 순체는 이 같이 포위하고 있었잖아요. 왕검성을 양복하고 같이. 그러면 양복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제 우리가 같이 힘을 합쳐서 왕검성을 쳐버리자. 그런데 양복 입장에서는 어때요? 왜 우리는 평화롭게 협상 잘하고 있는데? 이런 반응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후 두 사람의 사이는 멀어지게 됐고요. 한무제 역시 두 장군이 왕검성을 포위하고도 서로 뜻이 달라서 결말을 짓지 못하는 것에 불만을 터뜨리게 됩니다. 성기는 이렇게 한나라의 두 장수 사이를 이간시켜서 왕검성을 지켜낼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한무제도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남태수 공손수를 파견합니다. 그래서 공손수는 순체의 말만 듣고 양복을 구속해서 그의 군대를 순체에게 넘겨줘 버려요. 이로써 애초 한나라가 계획했던 수륙 병진의 전략도 파탄이 나게 됩니다.
다만 양복의 군대까지 거느리게 된 순체는 왕검성을 향해 총공격을 실시하게 되었고, 성기는 이들의 공격을 잘 막아내면서 전쟁은 기원전 108년 여름까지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년 넘게 이 왕검성에 갇혀서 분투를 벌인 거죠. 자, 그런데 전쟁이 이렇게 길어지게 되면서 고조선에서 배신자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고위 관료 중에서도 적진으로 넘어가서 투항하는 일이 잦아졌고, 특히 한나라와의 화친을 주장하던 니계상 참이 자객을 마부로 위장시켜 결국 우거왕을 살해하는 데 성공하죠. 이처럼 왕이 살해당하고 고위 관료들이 적군에게 투항을 하니까 군졸들이 더 이상 싸우고 싶은 마음이 있겠어요? 없겠죠. 그래서 성이 위태로워졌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기는 동요하지 않고 왕검성의 수비군을 다독이면서 왕검성을 끝까지 지켜냅니다. 성기는 뛰어난 능력으로 왕검성의 수비군과 군민들을 묶어서 마지막 항전을 계획하게 됩니다. 이제 민간인까지 다 불러 모아서 마지막 항전을 계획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배신자들은 순체의 밀명을 받아서 성 안에 들어와 투항을 권유하는 한편 경계가 소홀한 틈을 타서 성기마저 암살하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결국 고조선은 성기의 뛰어난 전술 아래 1년 넘게 한나라의 공격을 막아냈습니다. 그렇지만 누구? 바로 내부의 배신자들 때문에 멸망하고 만 거죠. 한무제 역시 자신들이 승리는 했지만 승리라고 여기지 않은 듯해요. 왜냐하면 자신이 전쟁기간 동원했던 4명의 장군 중 3명의 목을 베어버렸고 다른 1명 역시 관직을 빼앗아 버립니다. 우리가 삭탈관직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수륙 양군 중 표창을 받은 사람도 한 명도 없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겼으면 원래 어떻게 해요? 장군들을 더 포상을 해주고 벼슬을 더 높여주고 표창도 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장군들 4명이 다, 4명 중에 3명이 목이 잘렸고 1명은 삭탈관직 당해서 쫓아냈고 이 수많은 수군과 육군 모두에서도 표창을 받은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 이건 승리했다고 보기가 어렵죠. 이처럼 당시 최고의 힘을 지니고 있던 한나라의 공격에 맞서서 1년 넘게 싸웠고 마지막에는 왕마저 살해당한 상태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왕검성을 지켜냈던 성기장군. 이 성기장군의 업적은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만한 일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하는 강의를 만들게 되었고요.
자, 오늘 강의가 조금이라도 유익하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인물에 대한 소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